자, 지수법칙에 관해 한번 알아볼까요? 지수법칙은 거듭제곱들의 계산 과정에서 지수를 어떻게 처리하면 편리할지에 관한 법칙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법칙은 예를 들면 a 세제곱 곱하기 a 네제곱이 있는 경우에 a 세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죠. 그 곱하기 a 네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죠. 그럼 a가 몇 개입니까? 일곱 개죠. 그래서 우리는 a 칠 제곱이라고 알 수 있죠. 이걸 간단하게 결과만 적어보겠습니다. a 세제곱 곱하기 a 네제곱, 이것이 a 칠 제곱으로 가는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 삼과 사는 어떻게 되죠? a에 더해졌죠. 삼 더하기 사 하면 칠이 되죠. 거듭제곱을 곱할 때 지수들은 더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수법칙 두 번째, 이번에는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입니다. a 세제곱의 제곱. 이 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a 세제곱이 두 번 곱해졌다 뜻이죠. 그럼 a 세제곱 곱하기 a 세제곱이고, 좀 전에 위의 규칙을 적용하면 이것은 a의 삼 더하기 삼 제곱이니까 a의 육 제곱이 됐네요. 이것도 밑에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a 세제곱의 제곱은 어떻게 했기에 a의 육 제곱이 나왔을까요? 삼과 이를 어떻게 하면 육이 나오죠? 그렇죠. 곱하면 되죠. 삼 곱하기 이. 거듭제곱의 제곱일 때는 지수끼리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럼 지수법칙 세 번째. 이번에는 나눗셈입니다. a 네제곱 나누기 a제곱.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나눗셈일 때는 나누는 수를 분모에 적을 수 있죠. a제곱이 분모로 가니까 a 곱하기 a, 분자는 a 네제곱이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아, 어떻게 할 수 있죠? 같은 것끼리 약분할 수 있죠. a 하나, 하나, a 하나, 하나 약분이 됐습니다. 분자에 a제곱이 남는군요. 그래서 이것은 a제곱이 되죠. 사, 이를 어떻게 했기에 a제곱이 나왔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빼면 되겠죠. a 사 빼기 이. 이런 규칙이 있는 겁니다. 나눗셈일 때는 지수를 빼주면 됩니다. 그런데 나누는 수하고 나누어지는 수의 지수가 똑같을 경우에 어떨까요? a제곱 나누기 a제곱으로 해보죠.
이것처럼 하면 A 곱하기 A분의 어, A 곱하기 A죠. 어, 약분이 되네요. 같은 게 약분, 약분, 약분. 분모에도 일, 분자에도 일이 남죠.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아, 지수가 같을 경우에는 결과는 그냥 일이 되는군요. 나누어지는 수의 지수가 더 작고 나누는 수의 지수가 더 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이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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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분의 A 곱하기 A. 약 하나씩 약분이 되죠. 어, 분모에 A제곱이 남았네요. A제곱분의 일이 됐습니다. 분모에 이 A제곱, 이는 어떻게 하면 나올까요? 역시 사 빼기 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A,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뺍니다. 바로 그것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나누는 지수가 더 클 때는 큰 것 빼기 작은 것분의 일 이렇게 되죠. 할만한가요? 이 식의 경우는 헷갈리면 그냥 이것을 이렇게 곱하기 꼴로 바꿔줬고 약분한 뒤에 답을 내도 괜찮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는 그렇게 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지수법칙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에는 에이비의 제곱, 곱의 거듭제곱꼴입니다. 이 경우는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죠. 이건 A가 두 개니까 A제곱, B가 두 개 곱해졌으니까 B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이건 어떻게 나온 거죠? 곱의 거듭제곱은 이 지수가 각각의 문자에 나누어져 거듭제곱이 됩니다. 이 지수가 각각의 문자에 나누어져 지수가 됩니다. 에이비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그럼 분수꼴의 거듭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겠죠. 그럼 이거는 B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A가 되고 이것은 B제곱분의 A제곱이 되죠. 분수의 거듭제곱꼴은 지수가 분모, 분자의 지수로 나뉘어져 들어갑니다. B분의 A의 제곱은 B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규칙들이 복잡하진 않죠? 익숙하지 않다면 여러 번 적어서 익숙할 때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교과서와 문제집의 문제를 풀면서 지수법칙을 조금 더 몸에 잘 익혀두세요. 그럼 앞으로 여러 가지 문자들을 곱하고 나누고 할 때 여러분들이 지수 처리를 헷갈리지 않고 빠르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책에는 없는 거지만 외워두면 좋은 이의 거듭제곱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걸 왜 외우느냐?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교과서나 문제집의 문제를 풀다 보면 이 이의 거듭제곱들을 너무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그걸 외웠습니다. 외우면 그 숫자들을 빠르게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계산 시간을 절약해 줍니다. 그리고 그 숫자들을 다룰 때 부담감이 많이 줄어듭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이의 제곱은 얼마죠? 사. 잘 알고 있죠? 이의 세제곱은 팔이죠. 이의 네제곱은 아, 여기부터는 안 외우는 친구들이 있죠. 헷갈리죠? 팔에다 이를 곱하면 되죠. 팔이 십육이죠. 이의 오제곱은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 이의 육제곱은 삼십이 곱하기 이는 육십사. 이의 칠제곱은 육십사 곱하기 이는 백이십팔. 계산이 빠르게 되지 않는 사람은 잠시 화면을 멈추고 직접 계산을 해보고 또 따라하면 됩니다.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저는 이것들을 참 잘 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몇 번 외우고 나면 금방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해볼까요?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 이의 오 제곱은 삼십이, 이의 네 제곱은 십육, 이의 세제곱은 팔, 이의 제곱은 사. 천이십사는 이의 십 제곱, 오백십이는 이의 구 제곱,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제곱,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 십육은 이의 네 제곱, 팔은 이의 세제곱, 사는 이의 제곱, 팔은 이의 세제곱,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제곱, 오백십이는 이의 구 제곱, 천이십사는 이의 십 제곱. 할만합니까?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제곱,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 이의 오 제곱은 삼십이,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 천이십사는 이의 십 제곱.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금방금방 알아차릴 수 있게 외워두면 좋겠습니다.